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면 소망이 생긴다. 하나님을 찾으면 소망이 생긴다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두 살 먹은 한 소년이 죽었다가 예수님께서 살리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몇 가지 특이한 단어들을 발견하는데, 이러한 단어들은 히브리어가 아니라 그 당시에 속해 보통 언어였던 아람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약 성경 읽다가 달리다굼, 우리가 오늘 본문에 있는 제목처럼 이런 단어들은 아람어입니다. 우리가 지난전에 살펴봤던 에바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말씀하셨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사나이까. 어, 그 다음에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요 마라나타는 고린도 전서에 보면 마라나타로 떠있지 않고 어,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아람어 표현이 마라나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장소 골고다, 또 예수님께서 최후에 기도했던 겟세마네, 이런 단어들은 주로 아람어이면서 우리 성경에 전해져 있는 소중한 또 단어이기도 합니다. 어, 이 달리다쿰이라는 단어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리다 보면 어, 히브리어 쿰이라는 단어가 일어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달리다 이렇게 하고 쿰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그냥 달리다 쿰 이렇게 읽게 됩니다. 그래서 이 쿰이라는 단어는 일어나다, 이기다, 견디다, 이루다, 성취하다 라는 단어인데, 신기하게도 이 마가복음에만 나오고 마태나 누가복음에는 나오지 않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래 좀 조, 어, 발음은 탈르에타 쿠미 이렇게 되는 단어입니다. 탈르에타라는 단어는 어린 소녀고 쿰, 쿰이 이렇게 있는 거는 일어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직역하면 달리다. 우리나라는 이제 굼이라 된 달리다 쿰, 그래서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 업보라는 단어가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업보라는 단어는 불교적인 용어인데 카르마라고 말합니다. 이 카르마는 어, 업보인데 인과응보에 대한 결과를 주로 지칭합니다. 오늘 회당장이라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 귀한 딸이 예, 병들었고 갑작스레 어느 병인지 모르지만 갑작스레 아마 위기에 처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눈에 넣지도 않아도 귀한 딸인데 이 딸이 이제 병들어 가니까 죽어가니까 생명이 위독하니까 예수님 앞에 이 회당장이 옵니다. 회당장에 와서 있는데 예수님 앞에 정말 단장지의 어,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와서 청원을 합니다. 예수님, 내 딸이 죽게 됐습니다. 어, 와서 좀 어떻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 설교를 계속하고 있는 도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사람들이 이제 에, 옵니다. 늘 에, 뭐 좋은 소식보다는 나쁜 소식이 더 많습니다. 어, 제 친구 목사님도 봉규 목사님인데 예배 전에 꼭 전화 오면은 좋은 소식보다는 나쁜 <laughs> 소식이 많다. 그래서 예배 전에 전화 받는 것을 두려워할 정도로 이제 예, 공포스럽습니다. 예. 예, 좋은 소식이 이, 이 회당장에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와서 우리가 읽었던 본문대로 뭐라고 말합니까? 어, 당신 딸이 죽었나이다. 비보를 전하는 겁니다. 낭보를 전해야 되는데 비보를 전하는 거예요. 응? 꺼져가는 생명을 보고 와서 예수님 앞에 부탁 어떻게 좀 살려보려고 이 단장집 자식들 죽으면 그 애끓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막 했는데 어, 비보가 들리는 거예요. 당신 딸이 죽었다. 팩트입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선생님을 더 어떻게 괴롭혀요. 막 울면서 어떻게 예수님 내 딸을 좀 살려달라고 막 이렇게 애원하는 모습이 타인의 눈에는 선생을 괴롭게 하는 거예요. 왜? 죽었는데 아무리 예수님이지만 어떻게 살려낼 수 있느냐. 그만 괴롭혀라.
가끔 참 이런 것이 좀 있어서는 안 되지만 가끔 그 응급실에 가면 참 그 아이들이 아파서 왔을 때 부모의 그 애끓는 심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어 아이를 응급실에 한번 <laughs> 데려간 적이 있지만 그 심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뭐 거기서 생명이 위독하다 그러면 뭐 부모는 얼마나 정말 하겠어요. 그래도 의사는 뭐 태영합니다. <laughs> 선언만 하면 되는 거예요. 부모의 그 애끓는 심, 응급실에서 통곡하는 아이를 잃은 부모의 심정을 사람들은 헤아려 주지 않습니다. 선생을 그만 괴롭히시오. 당신 딸은 죽었소. 이 팩트를 회당장이 받아들이기엔 너무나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회당장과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 형제 요한 이 세 명을 데리고 이제 갑니다. 집에 가니까 딸이 죽었으니까 엄마와 가족과 친척과 동네 사람들이 대성통곡합니다. 울며 심히 통곡한다는 것이 이 집의 현상입니다. 이 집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떠들며 왜 우느냐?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랬더니 사람들은 말합니다. 비웃더라. 여러분, 이게 사실입니다. 여기까지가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한계점입니다. 딸은 죽었고 사람은 울고 또 예수님께서 잔다 그러니까 비웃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잠자는 소녀에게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면서 딱 한마디 하십니다. 달리다 쿰. 달리다 쿰. 이 한마디가 이 죽음의 집에 있는 죽음으로 얼룩지고 통곡으로 얼룩지고 사람들이 정말 어쩔 수 없는 이 사람 앞에서, 상황 앞에서 예수님께서 이 달리다굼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반전시키는 것입니다.
마가는 열두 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두 살 죽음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어려움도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회당장이 누구에게 갔습니까? 의원한테 간 것이 아닙니다. 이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왔더니 자기 딸이 죽었다는 이 상황 속에서도 두려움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말을 믿고 자기 집에 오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회당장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보는 앞에서 딱 한마디 합니다. 달리다. 성경은 말합니다. 소녀가 곧 일어나 걸었다. 소녀가 곧 일어나 걸었다. 여러분, 마가는 일어났다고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 걸었다고 말합니다. 이 히브리어 시제를 보면 단순 과거 시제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가 언제 죽었었지? 어? 얘가 언제 죽었었지? 그냥 어, 자다가 그냥 일어나는 표현이요. 어, 여러분 자다가 일어나서 걸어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잠든 사이에 뭔 사람들이 왜 울었지? 소녀는 이제 그런 식인 거예요. 완전히 그냥 뭐 죽었다가 회복되면 회복기가 있어야 되는데 회복기가 없어. 그냥 그대로 일어나서 그냥 걸어다녀. 잠자다가 뭐 일어나서 아 내가 지금 뭐 잤으니까 뭐 한 시간 후에 회복 시간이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일어나서 여러분이 뭐 화장실도 가고 뭐 하고 그렇게 하듯이 이 소녀가 그냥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유머스러운 건지 어떻게 된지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먹을 것을 주어라. 배고프다 이거지. 자고 일어났으니까 아침 주든지 점심을 주든지 저녁을 주든지 시간은 여기 안 나타났지만 이제 한동안 못 먹었으니까 배가 고플 거니까 먹을 것을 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 한마디가 이 집안을 역전시키고 이 회당장의 인생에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이 살다 보면 어, 뭐 참 어려움을 안 당하면 좋겠지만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식이 아플 수도 있고 내가 아플 수도 있고 부모가 아플 수도 있고 뭐 또 경제가 힘들 수도 있고 모든 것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나에게 말합니다. 당신 이제 끝이야. 당신 그 상황에서 죽었어. 나에게 좋은 소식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어려울 때 너는 거기서 죽었어. 그렇게 선언합니다. 사람들은. 예, 죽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한마디 하면 돼요. 저와 여러분은 소녀가 아니기 때문에 이 말 한마디만 들으면 됩니다. 쿵! 한번 따라서 쿵!
품.
예, 이 소리 한마디만 들으면 여러분, 나가 죽어있는 상황에서도 내 재정이 죽어있고 내 건강이 죽어있고 모든 관계가 깨져있고 내 진로가 불투명해도 주님께서 쿵! 한마디 하면 역전되는 거예요. 성도들의 예배가 죽어갈 때도 주님께서 이 죽은 예배에 쿵 하면 성도들이 생기가 일어나서 예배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열정이 식어갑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이 죽어가는 기도에 쿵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렸습니까? 첫 열정을 잃어버렸습니까? 여러분의 가슴이 예배를 드려도 식습니까? 냉랭합니까? 설교를 들어도 냉랭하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에 오늘 쿵 하는 소리가 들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쿵 한마디가 들리는 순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바뀝니다. 눈물이 기쁨이 애통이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어려울 때 이 회당장이 하나님을 찾아서 그의 인생에 소망을 얻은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어려울 때 사람에게 찾아가지 말고 점쟁이 찾아가지 말고 주님 앞에 찾아와서 주님, 내 영혼에 내 육신의 귀에 한마디 들려주시옵소서. 쿵! 한마디 해 주옵소서 하면 회당장의 딸이 일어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상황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귀에 쿵 하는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